안녕하세요. 저는 35살 여자입니다. 20대 후반에 결혼을 해서 지금은 4살짜리나 1살짜리 아들을 낳아 키우고 있는 엄마이기도 하고요. 하나도 아닌 둘씩이나 되는 아들들을 키우느라 고생을 해서 그런지 제 주변에서는 저 볼 때마다 매번 살 빠진다는 농담 아닌 말을 건네곤 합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전자식 돌본다고 제 몸 하나 제대로 관리를 못하는가 싶어서 가슴이 철렁하고요. 어릴 적부터 가뜩이나 말랐다고 꼬챙이 소리를 듣고 사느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는데 살이 빠졌다는 소리를 들을 때면 애들 신경 쓰느라 제 몸 신경 하나 제대로 못 썼나 싶어서 서름이 커지거든요. 젊을 때는 억지로라도 몸에 좋다는 거 살찐다는 거 챙겨 먹으며 원하는 몸무게에 맞춰 관리를 해왔는데 이제는 간식거리 하나 챙겨 먹는 것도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제겐 어려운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단순히 주부가 아니라 직장까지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기도 하거든요. 저는 대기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졸업 당시만 해도 취업에 자신도 없고 하도 여기저기서 취업이 어렵다고 하니까 긴장 잔뜩 하고서 대학원을 진학했어요. 제 딴에는 도필성으로 진학을 했던 대학원이었지만 또래의 대학 졸업을 하고 바로 취업을 한 친구들과 비교를 해가며 절대로 나태해지지 말자고 열심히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대학에 있던 취업 동아리에서 면접 준비를 하는 건 물론이고 스펙 쌓겠다고 다니고 있던 영어학원에 있던 취업 영어 면접 동아리에도 가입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쉬지도 않고 취업 면접에만 노릴러 하며 시간을 보내서였는지 운이 좋게도 지원한 기업들의 줄줄이 원서를 합격했고 최종적으로는 가장 이름 있던 회사에 마지막까지 합격을 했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이죠. 이곳에 합격하기 위해서 제가 얼마나 간절했었는지 그리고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지를 잘 알아서였는지 절대로 먼저 잘리기 전에는 사표를 쓰지 않겠다고 오픈 다짐도 했었죠. 그런데 정작 살아보니 저를 힘들게 하는 건 사회생활이 아니라 결혼생활이더군요. 벌써 사회생활을 한 지가 어인 10년 차인데 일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했던 적보다 가정이고 애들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죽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훨 많았습니다. 오죽했으면 쉬는 휴일이며 명절에도 차라리 회사에 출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살았을까요? 제가 지금 결혼해 살고 있는 남편과는 대학원 재학 중일 때 처음 만났습니다. 영어 면접 준비한다고 다니는 여고학원 내 동아리에서 처음 만났어요. 당시 제가 워낙 취업하는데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도 했었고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였기에 당시만 해도 저희는 서로에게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동아리 내에 연애를 하는 것이 금지이기도 했고요. 그러다 둘 다 운이 좋게 같은 해에 취업에 성공을 했고 몇 번 동아리 내에서 취업을 한 사람끼리 술자리를 가지다가 남편이 먼저 고백을 하는 바람에 자연스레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제 이상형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키만 멀대 같이 컸을 뿐 그리 다정해 보이는 사람도 아니었고 감정 표현에 서툴러서 결혼하면 여자가 참 힘들겠다 싶었던 사람인데 어쩌다 보니 연애를 4년이나 하고 결혼까지 해버렸네요.
오랫동안 연애를 하다 보니 2년이 넘어가던 때부터는 그냥 이 사람이 옆에 있는 게 참 익숙해졌고 또 30을 코앞에 뒀던 때에는 지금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헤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는 결정해서 30 이후에 내 인생을 계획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결혼으로 결론을 지었습니다. 남편의 수입이 나쁜 것도 아니었고 제 옆에서 딴짓 한 번 안 하고 사람이 착실하게 일하고 사는 모습이 나쁘지 않았기에 결혼하면 나름 훌륭한 배우자감은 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정말 사람 볼 줄 몰랐던 것이죠. 막상 결혼하고 보니 이 사람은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사람이 착실하지도 좋은 배우자감도 아니었어요. 둘 다 회사를 다니다 보니 하루 중 아침이 저희에겐 가장 바쁜 시간이에요. 둘 다 아침은 꼬박꼬박 챙겨 먹는 타입이라서 아침은 먹어야 하고 출근 준비도 해야 하고 정신이 없는데 남편은 아침을 먹어야겠다는 말만 매번 할 뿐 자기가 직접 차려놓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가 전날 회식을 하고 늦게 들어와서 아침에 대충 커피 한 잔이나 토스트 한 조각 먹고 나서려고 하면 한참을 혼자서 비워있는 식탐을 보며 궁시렁거리곤 했어요. 자기나 아침을 먹어야 한다고 오늘 하루 아침부터 피곤해 죽겠네 하면서 말이죠. 몇 번 그 소리를 듣고 열이 받아서 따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침 먹고 싶은 말 직접 해본 거라고 당신은 손이 없어서 밥을 직접 차려먹지 못하냐며 출근하는 길에 남편 붙잡고 한참은 입씨름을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늘 그때뿐이었어요. 몇 번 화를 내며 깨갱거리며 다음날 눈치껏 시리얼 하나 정도는 내어놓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잠깐뿐. 금세 밥 차리는 건 나몰라라며 물 한 잔 꺼내 마시는 것도 늘 제가 먼저 내어줘야 옳다구나 하고 받아 마시곤 했습니다. 문제는 비단 아침 식사뿐만이 아니었어요. 둘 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남편은 곧장 씻고서 잠옷 차림으로 거실 소파에 누워 TV를 보는 게 늘 저녁 일과였고 저는 똑같이 혹은 더 늦게 퇴근하고 들어와도 남편이 손 놓고 있는 청소나 아침 먹고 남겨놓은 설거지까지 다 해치워내야 했습니다. 같이 손 놓고 있으려고 해봤지만 그럼 끝까지 자기도 손을 놓고 결국 먼저 자러 들어가길래 또 어쩔 수 없다며 제가 나서서 뒤늦게 청소를 하고서 겨우 잠이 들곤 했어요. 설마 이런 일상이 평생토록 지속될까 싶어서 진지하게 결혼 초에 이혼을 고민해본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가 들어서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이 사람한테서 벗어나는 게 정답일지도 모른다며 혼자서 밤마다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를 뒤지며 이혼하는 법도 알아보고 이혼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남의 인생 구경을 해보면서 그렇게 제 머릿속에는 이혼이라는 단어로 아주 꽉 차 있었어요. 하지만 정말 사람 일이라는 게 한치 앞도 알 수 없더군요. 딱 한 번 어쩌다가 남편과 애정 없는 관계를 가진 적이 있었는데 하필 그날 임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혼은 커녕 뱃속에 요동치며 자라는 애를 두고서 당장의 코앞에 제 인생이 걱정되어 남편을 떠날 수가 없었어요. 입덧은 저희 엄마를 닮아 또 어찌나 심하던지 직장 다니는 것조차 당장 힘에 부치더라고요.
동료들, 상사들, 후배들 눈치까지 보느라고 정말 죽어라 열심히 티 안 내고 배부를 때까지 직장을 다녔어요. 일이라도 그만두면 남편한테 꼼짝없이 경제적으로 기대어 영영 이혼은 겁낸 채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살까봐 마지막 발악이라 생각을 하며 직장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직장을 다니다가 출산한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잠깐 아주 잠깐 육아 효적을 쓰고서 곧바로 회사에 복귀를 했고요. 첫 아이를 낳고서는 남편이 그래도 자식을 봐서라도 제게 잘해줄 줄 알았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아이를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옆에서 다 보고 있을 테니 살림살이 하다못해 설거지라도 본인이 먹고 남긴 건 직접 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 자식이라며 애가 활짝 웃을 때 돌보는 거 말고는 애가 울 때나 집에 할 일이 쌓일 때면 또다시 두 손 두 발을 놓았습니다. 애가 울면 무서워서 옆에 못 가겠다고 핑계를 대길래 아이가 울면 달래는 건 오로지 제 일이었고 회사에 다시 복귀를 하면서는 저희 친정어머니가 집에 와서 아이를 대신 봐주셨는데 퇴근하고 친정어머니를 봐도 감사하단 말은 커녕 장모님 오늘 저녁은 뭐냐며 저희 엄마 손맛이 좋아서 엄마가 차려준 밥 먹는 게 요즘 유일한 낙이라며 신난다고 집으로 들어와서는 힘들게 육아하다 집에 가시라는 엄마한테서 꼭 저녁상까지 차려 얻어먹곤 했습니다. 이쯤 되니 저도 애 하나 더 낳는 건 포기를 하고 아들 하나에 아들 같은 남편 하나 키우는 것에 만족을 했어야 하는데 저희가 또 계획에 없던 둘째를 임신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이들한테 정말 미안하지만 둘 다 계획에 전혀 없는데 덜컥 가져버리고 말았죠. 그 바람에 저는 졸지에 아들 셋을 키우는 워킹맘이 되었고 지난 결혼상을 하는 동안 정말 단 한순간도 제대로 저 한 사람을 위해 쉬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결혼을 하고서는 남편 뒷바라지하면서 직장 다니려 정신이 없었고 큰 아이와 둘째를 낳고 나서는 거기에 육아까지 더해서 늘 무언가에 쫓기듯이 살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전 저희 친정어머니가 허리를 삐끗하시는 바람에 아이들을 돌봐주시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엄마가 다치셨다고 하니 겁이 덜컥 나는데 그 와중에 저는 제 자식들은 누가 돌봐주나 그 걱정을 먼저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이러다가 우리 엄마를 보모로 여기는 건 아닐까 싶어서 얼마나 죄스럽던지. 그래서 당분간은 제대로 휴식을 취하라며 집으로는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부담스럽지만 돈을 지불하고 고용할 수 있는 보모를 알아보기로 했죠. 남편한테도 보모를 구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평소에 육아를 전혀 도와주지 않던 사람이었으니까 제가 보모를 구하던 말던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야 하는 인간이고요. 그런데 아니 글쎄 보모한테 돈을 지불해야 하는 거라고 하니 막 신경질을 내더라고요. 왜 회사에 있는 유치원에 일을 맡길 생각은 안 하냐고 말입니다. 정말 열이 뻗치더라고요. 첫째는 그렇다 쳐도 둘째는 아직 어린아기인데 제가 어떻게 두 아이를 데리고 출퇴근을 하면 회사를 다니겠냐고요.
데리고 나서는 것만으로도 일인데 옆에서 하나 도와주질 않으면서 저한테 보모한테 돈 쓰는 게 잘하는 짓이냐고 화내는 남편을 보니 정말 저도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겠더라고요. 한참 동안 남편과 또 말싸움을 했습니다. 육아를 도와주지 않을 거면 보모를 구하던 말던 상관하지 말라는 저의 입장과 내 자식이고 우리 돈이 나가는 거니까 상관할 거라는 남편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다가 결국 엉뚱하게도 시어머니를 집으로 데려오기로 했죠. 친정어머니가 아이를 돌본다며 그간 애 낳고 저희 집에 제대로 와 보신 적이 없으셨던 시어머니가 보모 얘기를 남편한테서 어떻게 전달받았는지 저한테 대뜸 전화가 와서는 본인이 아이를 돌볼 테니 엉뚱한 곳에 돈 쓰지 말고 자신한테 용돈이나 챙겨주라며 반강제적인 요구를 해오셨고 굳이 돈을 덜 쓰고 아이들을 돌봐주신 분을 구하게 된 저는 조금 망설였지만 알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이게 저의 아주 큰 실수였습니다. 아이를 돌봐주시겠다고 집에 오시던 시어머니는 시댁이 저희 친정처럼 바로 코앞에 있는데도 집에 와서 살겠다고 짐을 한가득 싸우셨어요. 오고 가고 불편해서 못하겠다며 아예 저희 둘 다 퇴근하고 집에 있는 때에도 함께 있겠다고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는 작은 방에 짐을 푸셨습니다. 뭣도 모르는 큰아이는 할머니가 왔다고 좋아라고 둘째도 새로운 사람이 보이자 호기심이 막 생겼는지 할머니한테 자꾸만 기대는데 저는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건 잠깐 저희 둘 중에 하나라도 아이들 곁에 없을 때 이 아이들을 통제하고 돌봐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인데 시어머니는 제가 아침에 눈을 뜨고 밤에 눈을 감을 때까지 24시간 중 출퇴근 시간 빼고는 계속 제 옆에 있으셨습니다. 자연스레 시어머니는 저희 둘 다 퇴근을 하고 들어오면 두 손 두 발 놓고 편히 저희 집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데만 급급하셨어요. 그럴 거면 집에 안 계셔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집에 남으셔서 며느리인 제가 밥도 차려드려야 하고 간간히 간식거리도 챙겨드려야 하고 신경을 써야 하니 일이 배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이를 돌봐주시겠다 들어오신 시어머니는 제 눈에는 결코 아이들을 위해 들어오신 것 같지 않아 보였습니다. 갓난애가 있는데도 자기 TV 보는 소리를 크게 높여서 허구었나 애를 깨우질 않나? 부모를 고용하려 했던 목적 중 하나는 아이를 보면서 자연스레 생기는 집안일들을 좀 거덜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였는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거들기는커녕 일거리를 더 만드셨어요. 본인 먹고 남은 밥그릇은 남편 털어치우지 않는 꼴이 딱 봐도 우리 남편이 엄마를 빼다 닮은 거구나 싶더라고요. 집에 계시면서 애들이 자고 있으면 시간이 있을 텐데 도대체 하루 종일 저희 집에서 뭘 하시는 건지 집안일들은 도통 줄어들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시어머니로 인해 식구 하나가 더 늘어 제 일만 가중이 되었습니다. 아주 미치고 팔짝 뒷판이었죠.
제가 회사 갔다가 집안일 하는 게 힘든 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일부러 저 힘든 걸 즐긴다는 듯이 설거지하는 제 앞에 자기 빨랫감을 가득 들고 와서 이거 어디다 놓을까 하고 물어보고 저녁 다 먹고 설거지까지 다 했는데 그제서야 후식 먹을까 야식 만들어 먹을까 하면서 일거리를 또 하나 주문하곤 절대로 본인이 행동으로 나서지 않던 시어머니. 아휴 죽겠다군요. 정말 게다가 남편은 시어머니가 오고 난 후로 부쩍 더 가정일에 손을 놓은 듯 했습니다. 애가 우는데 저 아니면 자기 엄마를 찾고 애가 배가 고프다고 보채는데도 아이한테 배고프냐고 달래주기는커녕 오히려 아빠 힘든데 옆에서 운다고 훈육을 두다가 혼자 제 성질을 못 이겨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곤 했어요. 그리고 10분 정도 조용하길래 들어가 보면 어느새 입 벌리고 코 골며 세상 편하게 잠이 들어 있었고요. 혼자서 수면 시간이 하루 좁게 9시간은 되어버렸어요. 같이 애를 낳았고 같이 직장 생활을 하는 저는 둘째 깨면 돌발주고 달래느라 하루 수면 시간이 4시간도 못 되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결혼을 함께 했는데 저 혼자 개고생을 하는 것 같은 게 아무리 아이들을 봐서 참으려고 해도 날이 갈수록 화가 쌓이고 쌓이고 또 쌓여 넘쳐 흐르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일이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지난주 주말을 앞둔 금요일까지 저는 야근을 한다고 밤에 10시가 되어서야 집에 들어왔어요. 이달에 둘째가 좀 아팠어서 제가 반차를 몇 번 쓰고서 아이 데리고 병원하고 간호하느라 일에 통신경을 쓸 수가 없었거든요. 더 밀렸다간 진짜 일날지도 모르는 업무가 있어서 급하게 끝내버리겠다고 금요일에 몰아서 야근을 하고는 집에 들어갔는데 집이 아주 난장판인 겁니다. 거실에는 누굴 저몰래 초대했는지 손님이 오셔야 내놓는 큰 상이 펴져 있고 여기저기 배달 음식들로 가득한데 먹고 치워놓기는커녕 일회용 그릇까지 뒤에다 그대로 펼쳐놓고는 남편이며 어머님이며 애들 하나씩 옆에 끼고 소파 위에 앉아서는 신난다고 TV 드라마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TV 소리에 귀는 시끄러운데 눈앞에 펼쳐진 것들은 난장판이고 제가 보면 친정엄마 없이 혼자서 애 둘을 키우고 있을 때보다 더 집안꼴이 엉망진창이 되어 있었어요. 힘들게 집에 들어왔는데 그 꼴을 보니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남편을 쳐다보며 이게 지금 다 뭐냐고 시간이 얼마나 늦었는데 집안꼴이 이렇냐고 옆에 계시는 시어머니 들여다닌 듯이 오히려 더 악바리처럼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오히려 더 당당하게 우리가 치우려고 했다며 신경 쓰지 말고 들어가서 씻고 편히 자라고 하더군요. 놀란 큰아이를 안고서 왜 애를 놀래키냐고 오히려 저를 나무라는데 저도 더 이상 말싸움하고 싶지 않아서 방으로 들어가 샤워를 하고 곧장 잠이 들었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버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했어서 정말 샤워도 하는 둥 마는 둥 대충 하고는 곧바로 뻗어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토요일 아침이 밝았어요. 언제 들어왔는지 남편은 여전히 코를 골고 잠들어 있었고 저는 당연히 전날 밤 엉망이었던 집안이 다 정리가 되었겠지 하며 거실로 나섰는데 정말 열이 뻗쳐서 제자리에서 악하고 악을 쓰며 소리를 질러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청소를 해놓기는커녕 전날 제가 보고 충격받았던 그 꼴 그대로 거실에 펼쳐져 있었고 밤새도록 배달음식 냄새가 거실에 진동한 바람에 쾌쾌한 냄새로 가득하더라고요. 급하게 창문을 열고 치우려고 하다가 부엌을 보니 부엌에는 전날 아침 먹고 놔뒀던 설거지거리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이제 보니 남편이란 놈은 아침에 같이 출근하며 같이 먹은 그릇들까지 치우지 않고 퇴근 후엔 그냥 집안일에 손을 딱 끊고 있었더라고요. 거실의 부엌마저 그 모양이라 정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는 그때 시어머니가 제 압박친 소리를 듣고는 깨셨는지 거실로 나오셨어요. 왜 그러냐고 나와서는 어지럽혀진 집꼬리를 보고 있는 제게 오히려 잔뜩 찡그려진 얼굴로 혀끝을 차며 말하시더군요. 참으려고 했는데 어제부터 너는 얘가 왜 그 모양이냐고 말입니다. 치우는 건 당연히 여자 몫인데 왜 그걸 애들 앞에서 아빠 체면 구겨지게 소리를 지르고 시어머니 앞에서는 남편한테 치우라 마라 짜증을 부리냐고. 버르장머리가 없다는 겁니다. 겨우 직장 하나 다니는 주제에 뭐 그리 남자보다 바쁜 척을 하냐고. 처음에 애 낳고는 친정엄마한테 부탁하고 보모를 고용하는 등 지 새끼 직접 안 키우는 것부터 정말 마음에 안 들었다고 말입니다. 그 소리를 들으니 정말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어안이 벙벙해서 말이 안 나온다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싶었습니다. 아무리 남편이 멀쩡한 회사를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들 키우려면 빠듯한 월급이고 저라도 같이 벌어서 우리가 겨우 여유 있게 사는 거라고. 남편이고 아이를 떠나서 이건 저의 꿈이고 커리어고 제가 간절히 원하는 제 일이라고 말을 하니 끝까지 여자가 여자가 하면서 제 키가 너무 세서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를 하신 시어머니. 그러다니 결국 그럴 거면 제 자식과 이혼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손지들까지 싹 다 넘기고 가라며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 소리를 하며 반반해서 산 집인데 저보고 집을 나가라더군요. 남의 집이 들어와서 애를 본다는 이유로 얹혀 살고 있는 건 시어머니인데 졸지에 저를 죄인 취급하며 쫓아내려는 시어머니를 그 순간 뒤에서 저의 말다툼을 듣고 따라 나와 지금 자기 엄마한테 뭐하는 짓이냐며 반쯤 뜬 눈으로 어버버따지만 나오는 남편을 보니 정말 죽이고 싶더라고요. 홧김에 부엌 싱크대에 들어있던 더러운 그릇 위에 담겨져 있던 물들을 그대로 들어올린 채 남편과 시어머니를 향해 부어버렸습니다. 다음날 설거지하기 편하라고 물을 부어놨던 것 같은데 그것도 저 식히려고 해놨다고 생각을 하니 더 열이 받더라고요. 반찬 국물과 수돗물이 섞인 그릇 안에 물세리를 막고는 어버버하던 남편과 그런 저를 보며 놀라 욕을 하며 소리를 질러대는 시어머니를 향해 이번에는 거실로 가 국물이며 진득한 소스가 다 남겨진 배달 그릇들을 챙겨서는 안에 내용물들을 또 마구 던졌어요. 반반씩 사서 들어온 내 집이기도 한데 애도 제대로 돌보는지 살림은 제대로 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는 당신은 왜 나한테 집을 나가라 마라 하냐며 제 분을 참지 못하고 정말 있는 힘을 다해 얼마 안 남은 국물들을 짜내서 던졌답니다.
소심하게 옆에 놓여져 있던 나무 젓가락 하나까지도 말이죠. 졸지에 짜장면 집 그릇에서 남겨진 양파 조각들이 얼굴에 묻자 순간 퇴퇴하며 양파를 치워냈다가 그 손 그대로 눈에 비벼버리는 바람에 눈이 따가웠는지 오두방정을 떠시던 시어머니. 결국 그만하라며 자신이 알아서 화장실로 대피했다가 다 씻고 나와서는 방 안에서 옷가지를 다 챙겨 입고 짐을 싸서 집을 나가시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손주도 안 봐줄 거라면서 친정 엄마한테 부탁을 하든 보모 써서 돈을 쓰든 알아서 하라고 되도하는 협박을 하며 끝까지 자신을 붙잡아 주길 바라는 듯 현관에 서 있는 시어머니를 직접 제 두 손으로 밀쳐냈습니다. 현관문까지 직접 열어서 나가라고 밀치니 꼴에 자존심은 있는지 어디서 함부로 손을 대냐고 또 윽박을 지르는데 그 꼴이 또 열이 받아서 부엌에 들어가 소금 한 뭉치를 들고 와서는 시어머니 서 계신 현관문으로 던져버리자 얼굴 따갑다며 또 시끄럽게 난장을 피우다가 결국 현관문을 박차고 나서더군요. 그 뒷모습을 향해 다시는 그 생에 며느리 밥 못 얻어먹을 테니 남은 인생 잘 사시라는 말을 남기곤 매몰차게 문을 닫아버렸어요. 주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난장판이 된 집구석 꼴에 게다가 집까지 쫓겨난 자기 엄마의 충격을 받은 남편은 입을 연 채 가만히 저를 쳐다보고 있던 남편을 향해 더 이상 너 같은 개처방과 같이 살 수는 없다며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집도 반반 살림살이도 반반 차도 반반 다 반반씩 나누자고 하고는 정 원하면 아이도 반반씩 나누어 각자 데리고 살자고 하니 뭘 이런 걸로 헤어지냐며 칭얼거리다가 농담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뒤늦게야 미안하다고 치우겠다며 그대사에 설거지를 하겠다고 고무장갑에 끼더라고요. 어찌나 얄밉고 짜증이 나던지요. 그러다가 또 살림살이 도와주는 거 그만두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퍼질러 놓고 쉬었다고 잘 아니까 도저히 또 그냥 모른 척 봐줄 수가 없었습니다. 당장 혼자 외출 준비를 하고 작은 아이를 데리고 나왔어요. 친정에 있다가 이혼하겠다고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변호사실을 찾아가 이혼 소송을 위한 준비 절차를 밟았습니다. 이 자식과 이혼을 하며 첫 아이까지 데려오려니 돈을 좀 써야 했지만 그런 돈은 하나도 아깝지가 않으니까 가장 비싸다는 이혼 전문 변호사 선임해서 그간 육아하며 살림에 손 놓고 살았던 남편에게 양육권과 양육비, 위자료까지 다 걸어서 소송을 걸었어요. 장난으로 보이기 싫어 회사로 소장을 날리니 발칵 뒤집어져 전화가 오고 난리가 난 남편은 이틀 정도 화만 내고 저희 친정을 찾아오다가 결국 또 미안하다고 죽을 죄를 지었다며 지금까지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있고 저희 회사 앞까지 찾아와서는 이혼은 너무했다며 조정을 요청했지만 더 이상 꼴보기가 싫어서 매정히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안 되겠다 싶었는지 남편의 양육권만큼은 양보를 못하겠다고 나섰지만 결국 제가 승소를 했네요. 반반씩 했던 집도 그대로 반반 나누었고 나머지 재산들도 그냥 다 반반으로 나눴어요. 돈이 많지도 않은 인간이라 뜯어낼 건 없었거든요.
다만 무엇보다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져오고 싶었던 아이들 양육권에 양육비까지 좋은 회사 다니면 능력도 있고 돈도 잘 버는 덕에 제가 다 잘 챙겨왔네요. 지금은 오히려 친정집에서 아이들을 잘 맡아주는 부모님 덕분에 애들 생각할 필요도 없고 살림살이에 스트레스 받아야 할 필요도 없이 회사 일에만 잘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대로 업무 능력이 좋아지니 앞으로 회사에서의 제 커리어를 쌓아보는데 더 긍정적으로 욕심도 생기는 것 같고 오히려 제 인생에 활력이 생기는 기분이에요. 왜 진작 이런 인간과 이혼을 안 해서 그간 아들 셋 키우는 것 마냥 살아왔는지 제 자신도 제 인생이 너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도 이제라도 늦지 않고 온전히 회사 일과 육아에만 열심히 몰두할 수 있는 지금이 너무도 만족스럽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워킹맘으로서 누구 못지않게 아이들도 잘 키워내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